변화가 많은 해운년이 되겠습니다. 더 크고 좋은 기운을 담기 위해서 내 그릇의 크기를 크게 바꾸는 해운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화현궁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2024년 갑진년의 띠별 운수를 볼 건데요. 24년은 청룡의 해예요. 청룡은 부와 또 명예를 상징하기도 하는데요. 숨어있는 재운과 재복의 운을 많이 찾으셔서 좋은 한 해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본격적으로 띠별 운수를 볼 건데요. 토끼띠 먼저 해보겠습니다. 26세 기묘생들인데요. 전체적인 운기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라는 말이 떠오르는 해운년이 될 겁니다. 천천히 앞으로 나가야 하는 준비를 많이 해야 되는 한 해가 되겠네요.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요, 움직이는 운이 크게 없고 머물러 있는 운이 있기 때문에 이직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단 내년에는요, 크게 움직이는 이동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이나 다른 직장으로 이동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철저히 준비를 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겠네요. 기묘생분들 24년에는 연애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새로운 인연들을 만나서 새로운 연애를 시작하는 해운년이 되겠네요. 연애운이 특별히 좋은 달은 10월과 11월입니다. 38세 정묘생들 운기를 읽어볼 건데요. 전체적인 운기는 좋네요. 좋습니다. 30대에 들어서서 내가 가진 운을 가장 크게 만들 수 있는 좋은 해운년이 되겠네요. 더 크고 좋은 기운을 담기 위해서 내 그릇의 크기를 크게 바꾸는 해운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운이 커지고 운을 담는 그릇이 커지면 그만큼 많은 움직임들이 있기 때문에 운과 운 사이가 부딪히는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호사다마라는 말처럼요, 좋은 일 끝에 근심이나 걱정스러운 일들이 동시에 들어올 수 있는 해입니다. 정묘생 여러분들, 이럴 때는요, 내 주변의 큰 변화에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차분하게 본인의 운기대로 잘 해결해 나가시면 됩니다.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이직의 운들이 들어오시고요. 자리 변동과 원하는 부서로의 이동이 가능하시겠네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요, 크게 확장하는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기존의 사업을 확장하시는 것도 가능하시고 추가로 다른 사업을 시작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렇지만 확장운이 있어서 사업 운기는 좋지만요, 무리한 부동산 투자를 하시면요, 손재수나 관재수가 따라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요.
재테크를 위해서 부동산을 사고 파는 일들은 신중히 하셔야 합니다. 자, 50세 을묘생들의 운기를 읽어볼 건데요. 전체적인 운기는요, 나를 중심으로 내 주변에 환경의 변화가 많이 생기는 변화가 많은 해운년이 되겠습니다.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 특별히 좋은 한 해가 될 건데요. 현재 자리에서 운이 커지고 인정을 받아서요, 자리의 기운이 좋아집니다. 직장 내에서의 원하는 부서로의 이동과 승진의 운기가 있으셔서요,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한 해가 되겠네요. 하반기에 9월과 10월에는 특별히 운이 더 좋으시네요. 자, 사업하시는 분들은요, 작년부터 크게 확장하는 운들이 있으셔서 크게 움직였을 텐데 올해는 이 큰 기운을 잘 이끌어 가시면 됩니다. 또 주변에 새로 만나는 인연들이 나를 도와서요, 귀인이 되어주는 힘이 되는 한 해가 되겠네요. 애정운도 좋습니다. 인연법이 커지고 인맥이 커지기 때문에 새로운 인연과의 만남과 재혼의 운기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자, 62세 계묘생 분들의 운수를 볼 건데요. 전체적인 운기는요, 60세를 지나서 61세까지, 작년까지 굉장히 숨가쁘게 달려오셨을 거예요. 올해는 한숨을 돌릴 수 있는 천천히 쉬어가는 해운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계묘생 여러분들 머리가 비상하시고요. 순발력이 좋아서 변화를 만드는 걸 좋아하시는데요. 올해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요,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투자나 확장은 하지 마시고 기존의 사업을 잘 만들어 가시는 재정비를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올해는 쉬어가는 해운년이기 때문에요. 크게 이동이나 변화는 없어요. 문서 이동은 되도록이면 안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단 부득이하게 이동을 꼭 하셔야 한다면요, 하반기 운세로 밀어서 9월, 10월 이후에 이동하시는 게 좋겠네요. 24년 갑진년에는요, 전체적으로 토끼띠 여러분들의 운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직장운이나 사업운이나 애정운 등 굉장히 운기가 좋으신데요. 올 한 해도 이 좋은 기운 끝까지 잘 유지하셔서 좋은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